오, 되게 부드러워 보인다.
뭐요? 뭐지? 이거 먹어 살 안 찌죠?
네, 잘 안 찝니다.
다 그렇게 말해요.
<laughs>
<laughs> 아주 좋아.
형, 오늘은 어디 가시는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laughs> 오늘은 등갈비 맛집을 가려고 합니다. 수완지구 위치에 있습니다. 그 멕시코 인플루언서의 그 동생 제두 씨를 또 모셨습니다. 멕시코 여성분인데 같이 합방을 해보려고 하는데 큰일 났습니다. 어제 술을 육 장 먹어보라 갖고 얘가 마트에 가버렸어 지금. <laughs> 여러분 오늘 그 광고예요. 광고 들어와가지고 오랜만에 함께 해야 되는데 구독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힘입어가지고 광고 방송 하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홍재상회 뚜둥 띵동 띵동 와인데 지금 이제 와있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이분이 우리 홍재상회 사장님이신데 이 등갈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먹고 사 먹다가 열받아고 직접 화가 나서 차린 집이 이 바로 홍재상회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우리 홍재상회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일단 홍재상회 대표 조홍재라고 하고요.
아, 긴장하지 마세요. 떨어, 몸 떨어 지금.
네.
<laughs>
그냥 말 그대로 제 이름 걸고 하는 등갈비집입니다.
오,
네.
아, 그게 좋네.
매운? 네.
이름, 이름을 걸고 한다는 것은 그만큼 자부심이 있다는 거예요.
오픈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이제 한 한 달 반 정도 됐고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난 특히 여기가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본인 이름을 걸고 한다는 거 첫 번째 정말 자부심 있는 거 장, 어, 장점 하나. 두 번째는 부부가 운영을 하십니다. 경기가 어려워도 가족이 합심해서 한다는 거, 그만큼 좋은 음식을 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지, 민지, 해, 민지 불안해, 걱정하지 마. 임마. 오빠 있잖아, 이리 와. 어제 술 얼마나 먹었어? 영어, 영어 좀 할 줄 아냐?
영어요?
어.
아니, 저 할 줄 모르는데.
저희가 이제 캡사이신 자체는 쓰는 매장이 아니, 아니고요. 보시는 대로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그리고 다음 달에는 오 단계.
어, 사 단계는 주문할 자신 있어? 이렇게 돼 있네.
네, 진짜 자신, 네, 자신, 자신 있으신 분들.
아, 그만큼 맵다는 거. 얼마나 매운 거예요, 그만? 폭탄 맛이에요?
네, 저희가 이제 매콤달콤이라고 해서 좀 이따 육수를 드셔보면 아시겠지만 약간 떡볶이 계열의 맛이 나거든요.
음.
그만큼 육수를 진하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일 단계 매콤달콤부터 삼 단계 엽기적인까지, 가장 반응도가 좋은 건 이 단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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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계로 편안하게 먹어보고 혹시나 더 매운 사람들 와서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층들 로제, 마라 지금 같이 준비를 해놨어요.
야, 로제 마라.
광주에서는 로제 마라가 지금 네, 등갈비에다가 마라 첨가시켜가지고
마라는 마라탕의 마라예요?
어, 마라등갈비는 처음 봐요, 형.
광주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난 마라 먹었어요. 마라 말고 딴 거 먹자. <laughs> 이거 누르면 되죠, 사모님?
네네.
음.
어, 원래 이게 기본으로 나오는 거예요?
와. 네, 저희 원래 기본으로 나오고 있어요.
사이드. 어미 낮술 한잔 해야지 어찌하나요? 어쩔까요? 소주 한 잔인데 다 이거 막걸리 안 주고?
파, 파전이 사이드로 나온다. 와.
자, 여기 그늘 좀 여기 뒤에 쳐드릴까요?
음.
네네.
그늘을 쳐본다고요. 햇빛을 쳐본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동시 촬영 중입니다, 여러분들. 멕시코 방송하고 해가지고.
<laughs> 사실 여기 인터내셔널.
아, 지금 방송 중이에요?
아, 지금 촬영을 해가지고 또 인터넷 그 뭐냐 유튜브에 또 올릴 거예요. 개인 유튜브가
아.
아, Señorita, 오케이.
있어서.
오, 안녕하세요, 광주일번입니다. My name is uh, 영성 킴. 오케이? 저, I'm John. 오케이, 존. 존 말고 존.
여기는 아낌없이 양송이 버섯을 주고 있는데 버섯에 이렇게 양념이 딱 묻혀져가지고 졸여나기 시작하면 고기 맛이 난다고 합니다. 이거 먹어 살 안 찌죠? 예?
네, 살 안 찝니다.
아, 그렇게 말해요. <laughs>
맹물에 그런 매운 쑥만 난 요리가 아니고요.
네.
돼지뼈랑 야채랑 육수 다 깊게 빼서 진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돼지뼈를 직접 육수를 직접 그, 네, 하셔가지고.
네, 다 저희가 직접.
오, 아, 맛집이네 여기.
그래서 좀 이따가 제가 곤드레밥이라고 가지고 올 건데 거기랑 비벼 드시면 돼요.
네. 곤드레 만드레 나는 지쳐버렸어. <laughs> 나의 삶을 홍제 속에 빠져버렸어.
I love this song.
홍재상회 화이팅! 홍재상회 화이팅! 홍재상회 화이팅! <laughs> 노래 하나 할까? 오케이, 이 홍재상회를 대표할 수 있는 노래 하나 해줘, 해주라 이봐. Sing sing song.
좋아요.
어? 아, 반, 반주 하나 틀어줄까?
구독. I love you.
오.
No llega el olvido, se está haciendo tonto en alguna esquina.
아, 잘 부르시네요, 근데.
됐어요.
어.
됐어요.
어.
잘해. 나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느낌이냐, 홍재상회 대박나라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그렇게 들리지 않았습니까? <laughs> 야, 이거 보글보글 끓는 거 봐봐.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버섯을 먼저 먹어보고 싶어.
어, 지금 혹시 먹어도 괜찮아요?
네, 이제 고기랑은 다 익어져 있고요.
버섯, 버섯 먼저 먹어볼게. 아, 나 맥주 한잔 하고.
야.
아, 이게 왜 그러냐면 어른들 같은 경우는 고기도 좋아하지만 이제 버섯 좋아하시는 분이 많거든.
아, 맞습니다.
이 버섯만 먹어도 될 것 같아.
음, 버섯을 또 조금 중에 많이 주시니까.
아, 버섯이 꼬독꼬독 약간 맛있어, 맛있어.
먹어볼게요.
와.
먹고 싶게 생겼다 근데 그냥.
예, 약간 빨개가지고. 오, 되게 부드러워 보인다.
뭐요? 뭐지? 음, 안 매워.
젓가락 장갑.
감사합니다.
살이 엄청 부드러워 보이는데 부드러워요, 형?
나 진짜 맛있다.
오.
음.
그냥 입에 무니까 떨어지는데 살이?
아니, 뼈에 붙어있는 건 잠깐 좀 장식이고 그냥 대자마자 붙어서. 어?
살이 엄청 잘 발라지네.
응? 따라해봐. 엄마탱.
음,
<laughs> 아니 이게 입에서 잘 녹아.
음.
어떤 것 같아요?
맛있어요.
어,
곤드레밥이고요.
응, 곤드레. 아, 곤드레 먹어.
밥. 어어어, 예.
아, 이걸 딱 봐봐.
비주얼이 그냥.
어, 잘 어울릴 것 같아, 엄청.
야, 어울린다 근데. 그냥 고기가 떨어지는데?
아, 저는 사실 등갈비 먹으러 가면은 질겨가지고 그
음, 질기고 입에서 그냥 씹고 있는 내 모습도 싫고 먹다가 쓸데없이 배부르고. 근데 이거는 부드러워서 살살 입에 녹으면서 양념까지 그냥 혀, 혀하고 버무려지는 느낌?
맛있어요?
음, 우웨팅
겁나 맛, 겁나 맛있어.
음.
아니, 아니 갈릭도 맛있어요.
원래 이렇게 등갈비 갈릭 소스에 찍어 먹는 건가?
개발한 거겠지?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어때요, 맛이?
좀 맵다고 생각할 때 이 소스를 찍어 먹으니까 입이 중화, 중성화되는 느낌? 중화되는 느낌?
어.
중성화가 아니라 중화.
완전 형 스타일인가 보네, 이거 느낌이.
어.
형도 약간 이빨이 안 좋다며요.
음, 불용조합에다가 나 입에 뭐 끼는 게 싫어서 고기를 잘 안 먹잖아.
그니까요.
근데 입에 하나도 안 껴. 들리 않아?
맞아요.
안 질겨.
음, 뮤지션 뭐.
음.
어, 근데 진짜 찐으로 맛있게 드시네요, 형. 지금 땀이 <laughs> 매운 건 아니고요.
덥네요, 사장님 여기. 이 단계인데야.
아까 이 단계 불닭 맛으로 적혀 있던데?
와, 어이구.
<gasps>
You lucky?
Yeah.
어우, 어우, 감사합니다.
떡이랑 치즈랑 같이 하셔가지고 저 소스에 찍어 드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이거요?
네.
여기랑 야, 치즈랑.
네.
어, 치즈가 들어가니까 다른 음식 같네.
우와.
음. 광주말로 허버, 허버 맛있다.
Korean food is more like a sweet, sweet but spicy.
아, 조금 달짝 단짠, 아, 맵단
어.
소고,
맵단.
단, 단짠진짠.
소고.
아, 우리는 예, 예, 맵단 맵단 얘가 단짠단짠 하는데,
어, 단짠진짠. 어, 맵다 맵다 짠. 어, 어.
But in Mexico it's just spicy.
아, 그냥 매워.
아, 맵기만 해.
어.
매워, 매워, 진짜 매워.
그냥 맵, 그냥 매워.
어.
와,
Wow.
이야.
진짜 작살 난다.
Uh, el viento trae tu aroma y me envuelve otra vez.
어, 진짜 잘 보이시네.
와.
<laughs>
야, 얘에서 스물다섯, 스물하나라는 노래잖아, 이거.
맞아요.
이야.
스페인어로 해가지고. 아, 음, 음, 음.
아, 스페인어로 스물다섯, 스물하나.
원래 음악을 하시는 분이에요?
원래 어렸을 때부터 가수 집안이에요.
아, 그래요?
할아버지부터 해가지고.
오.
아, 이거 또 볶음밥 참.
아, 이렇게 해갖고 같이 하는 게 익숙해져 버리면 나 혼자 못할 것 같아. 이거 찍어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느낌이.
너무 맛있어.
찍어갖고 갈릭 소스하고 해갖고.
음.
와,
볶음밥은 어떤가요?
진짜 맛있다.
네.
여기 버섯이 한몫하네. 여기 버섯이 씻는 식감의 함수를 더 잡아주네.
어이.
그 떡도 딱, 떡도 같이 딱 들어가갖고.
여기 소스가 맛있나 봐요, 형. 아예 그냥 담가갖고 <laughs> 먹네요.
어허허허, 맛있어. 매울 때 이것도 하나 먹어줘야 돼.
어... 진심이 담긴, 속마음이 담긴 그런 맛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와서 직접 드셔보시면 알 것 같고 돼지 육수 계속 우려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 옆에 있는 우리 미국, 미국에서 멕시코에서 우리 민지도 맛있게 먹은 것처럼 여러분들 자주 와서 먹어주시고, 이 지금 나중에 wait 걸려 못 오니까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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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맛있게 먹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우리 홍재상회 맛때 너무 기분 좋게 잘 먹었다 민지야, 그렇지?
너무 좋아.
아주 좋아. 맛도 보시고 정성도 맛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우리 수완지구에 있는 홍재상에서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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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좋아. I love you. 아주 좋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주 좋아.